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영장 전용 샴푸와 바디워시에 대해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수영장 물을 소독하는 염소 성분 때문에 피부가 건조해지고 머릿결 손상이 있으신 분들은 수영장 전용 샴푸와 바디워시를 찾아 사용하시죠. 또한 특유의 수영장 소독 냄새가 몸에 밴 분들도 일상생활에 있어 여러 불편함을 느끼기도 하죠. 심한 분들은 모발 손상으로 잘 끊어지거나 탈모도 진행되고 피부도 건조함으로 각질이나 여러 트러블이 발생됩니다. 물론 모든 분들이 그러신 것은 아니지만 주로 매일이나 자주 수영하시는 분들은 장시간 염소 성분에 노출되는 것이기에 최소한의 작은 관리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최근에 관련 제품 협찬을 하나 받았습니다. 엘쿠아코라는 브랜드이고 첫 출시 제품입니다. 업체에서 사용 후 제품의 장단점을 알려달라 하셨고 제가 현재 감사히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고급스럽고 은은한 과일과 들꽃 향이 나서 수영장 특유의 소독 냄새가 안 나고 머릿결에 윤기가 더 나며 차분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더 사용해보고 추가로 알려드릴 게 있음 댓글이나 아님 필요시 추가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수영장 물 때문에 발생되는 몸의 자극과 피해를 잘 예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수영하세요.